로킷헬스케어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로킷헬스케어 지난 9월달 바닥을 확인한 이후에 거침없는 상승 랠리가 계속이 되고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로킷 타고 날아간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연일 고공비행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갈아치우고 있죠. 이런 종목 김사부가 그냥 뒀을 리 없죠. 김사부가 무료로 운영하는 시초가방에서 여러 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번 주 들어서만 하더라도 월요일 그리고 또 목요일에 타점을 잡아서 수익들을 높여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장중 한때 17% 정도가 상승을 했다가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탄력이 좀 둔화되고 있죠. 이 시간 현재 9% 정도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코스피 지수가 3% 이상 폭락을 하고 코스닥 지수도 현재 2.6% 정도 하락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한다라면은 아주 아주 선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동사의 경우에 조직 재생 섬유소 활성 플랫폼인 AI 프레쉬를 런칭을 한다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 매수를 자극을 하면서 상승을 견인하고 있죠. 일단 동사의 경우에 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상태에서 물려있는 악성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일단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역시 있기는 하지만 급등에 따른 부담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쯤에서는 이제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어느 시점에서 잡을 것인가, 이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한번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아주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지금 시초가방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오늘과 같이 지수가 급락하는 날에서도 역시 수익 행진들은 계속이 되고 있는데, 이게 김사부가 35년 동안 전문가 활동을 하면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은 것들을 갈아 넣고 지금 가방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계속해서 최우수 전문가로 선정이 됐었는데요. 일단 시초가방 한번 살펴보시고 누구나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라는 점에서 로킷헬스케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그 다음에 분석을 해드려보겠습니다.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에 매도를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주식에 물려서 고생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월요일에 이 로킷헬스케어 추천해드렸다고 했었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 스크롤 되고 드래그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 월요일날 로킷헬스케어 소개를 드렸잖아요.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었죠. 그러면 최근 사흘 동안의 이제 성과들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19일부터 볼까요? 지금 스크롤 되고 드래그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19일에 한국화장품, 삼육물산, 에스피스템 세 종목을 해드렸죠. 이 에스피스템은 매수가 대비 10% 정도 상승 중이니까 9,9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한국화장품 매수가 대비 13% 상승 중으로 1,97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삼육물산 매수가 대비 16% 정도 상승 중으로 8,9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매도 시점까지 딱딱 잡아서 안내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20일에는 일동제약 그리고 로킷헬스케어 또다시 해드렸죠. 이번 주만 해도 벌써 두 번 해드렸는데 로킷헬스케어가 매수가 대비 14% 상승 중에 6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어요. 일동제약은 매수가 대비 15% 상승 중으로 33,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그린생명과학 이 독감이 상당히 많이 확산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김싸부도 좀 감기 기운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고 목소리도 좋지 않습니다만은 아무튼 뭐 이 독감 예방접종들 뭐 반드시 좀 맞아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면 3분기 실적이 좋지는 않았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납품 가능성들이 더욱더 높아지면서 이제 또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사면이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33,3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그리고 그린생명과학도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4,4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어요. 지금 어떤가요? 시장이 하락을 하는데 지수가 급락을 하는데서도 수익들을 10%씩 올려드리고 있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20% 상한가까지도 나옵니다. 이게 대한민국 상위 1% 대표 전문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현재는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대 수익에 비해서 리스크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속에서도 역시 수익들을 계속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 증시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계좌를 안전하면서도 좀 빠르게 폭발적으로 좀 불려가고 싶다. 이런 의지가 있는 분들은 김싸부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다른 건 그냥 필요가 없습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김사부라고만 문자를 주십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사나흘 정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하세요. 모의 투자를 해서 일단 수익률 한번 보시면 아마 생각했던 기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오지 않겠나 판단해야 되는데 직접 확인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아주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것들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로킷헬스케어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앞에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이 AI 프레시 이제 런칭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데 상당히 좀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김사부도. 이 기존의 로킷헬스케어의 AI 기반의 장기 재생 수술 플랫폼과 결합을 해서 AI 장기 재생 플러스 장기 기능 개선 그리고 이런 그 듀오 전략을 완성을 하면서 회사를 전 세계 재생의료 분야의 first mover자 통합 솔루션 리더로 재정립을 한 솔루션이다 라고 야심차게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재생의료 부분 대한 것들, 이게 이제 first mover로서 일단 자리를 잡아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AI 프레쉬의 경우에는 환자 본인의 혈액을 채혈한 뒤에 성분을 분리 활성화하고 AI 기반의 영상과 임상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통증과 기능 저하가 발생한 부위를 정밀하게 찾는 것이죠. 또 이후 손상된 조직 주변에 AI 프레쉬를 주사해서 통증 완화라든가 조직 재형성 등을 동시에 유도하는 방식인데, 상당히 좀 일단 궁금증이 더해져요. 한번 김사부도 이용을 해봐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로킷헬스케어 측에서는 AI 프레쉬의 경우에 진단과 처리, 주입, 사후 관리까지를 AI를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이라면서 환자마다 혈액 구성이라든가 염증 패턴, 조직 손상 양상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진정한 초개인화가 가능하다. 이게 이제 장점인 것 같아요. 초개인화가 가능하다. 이게 결정적인 차이점으로 일단 부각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 초기 적응증은 당뇨발 궤양이라든가 회전근개 부분의 파열이라든가 만성 통증 등인데, 특히 기존의 동사의 AI 장기 재생 수술 플랫폼과 병행 사용을 할 경우에 수술 전후의 회복 속도를 획기적으로 단축을 시켜줄 것으로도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무릎골 관절염이라든가 테니스 엘보와 아킬레스 건염 등 스포츠 손상, 그리고 또 안면 흉터 피부 재생이라든가 탈모 보조 치료 등 정형외과, 피부과, 성형외과 전 영역으로 이렇게 적응증을 확대해 나갈 것이다. 이게 상당히 이제 정말 first mover로서 자리를 잡고 이런 부분들의 효과가 있으면 동사가 성장성뿐만이 아니라 수익성까지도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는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미 국내외 당뇨발 및 만성질환 시장의 규모가 큰 만큼 AI 프레쉬도 역시 앞으로 대규모 좀 매출을 <coughs> 이끌어낼 것으로 회사 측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AI 프레쉬는 반복 시술이 가능하고 또 최소 침습적이며 비용이 낮아서 환자의 접근성도 극대화될 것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참 그 회사가 주력하는 상품 중에 하나가 아닌가라고 보여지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회사 측에서는 지금까지 재생의료는 수술로 장기를 만든다는 접근이 주를 이뤘지만은 AI 프레스는 장기 개선 보완 플랫폼이다. 그래서 수술과 주사를 하나로 연결을 한다. 환자는 더 빠르게, 더 적은 비용으로 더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게 모토인 것 같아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AI 기반의 장기 재생, 통증 기능관리 통합 기업으로 자리를 잡아갈 것이다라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사실상 이런 것들이 정말 효율성 측면에서 정말 입증이 되어진다면은 상승이 더 진행이 되겠죠. 하지만 그동안 급등에 따른 피로도도 점차 누적이 되고 있다는 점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김사부가 7만원에서 한 9만원대 정도 사이가 되지 않겠나. 10만원대는 마디 가격대이기 때문에 강력한 저항선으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추가 상승이 진행이 될 경우에 7만원에서 9만원대 구간에서 이제 고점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윗꼬리가 달리고 있지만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 근데 거래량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즉 거래량이 만 1000만 주 정도씩 수반이 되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음봉이 출현한다든지 장대음봉이 출현한다든지 5일선을 또 지선을 잡고 있는데 5일선이 붕괴된다면 확인 매도까지 진행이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흐름을 나타내는지 하면은 좋지는 않은 그런 모습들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는 추격 매수는 부담스럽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모멘텀에도 불구하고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확인이 되고 실적에 대한 부분들로 이제 점검이 되기까지는 추격 매수는 좀 부담스럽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유자의 영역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일단 꾸준하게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7만원에서 많게는 9만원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타점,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매도 타점. 상단에 김사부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로킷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로킷. 로킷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로킷 헬스케어라고 뭐 문자 종목명을 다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로킷이라고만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이 로킷 헬스케어에 대한 매도 타이밍 일단 실시간으로 잡아서 안내를 드립니다. 그래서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 활용을 하셔서 너무 빠르지도 않고 또 너무 늦지도 않게 아주 효과적으로 고점 수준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받아서 수익들을 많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의 시초가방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도 돼요. 무료니까 뭐 연말까지 한 달 정도의 최소한 한 100% 이상은 수익들을 챙겨야 되겠다는 분들 지금 입장을 해서 활용하시면 목적했던 것 이상 충분히 추가적인 수익들을 달성을 해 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